캡스톤 디자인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개발 동기 및 목적, 개발 환경, 개발 일정, 구현 산출물, 시연 영상 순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동기 및 목적은 저희가 취업을 위해 엔씨에스를 학습하면서 엔씨에스 홈페이지를 종종 이용하였지만 필요한 정보를 얻지 못하거나 빠르게 찾지 못해서 사용자의 입장에서 있었으면 하는 정보를 추가하고 편리하게 이용하고자 엔씨에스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개발 환경의 개발 툴은 아파치 톰캣 구 점 영 버전, MySQL, Workbench로 개발하였고 개발 언어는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 자바와 프레임워크의 Bootstrap, 데이터베이스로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개발 일정은 설계와 구현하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을 소비하였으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구현 산출물은 보시는 바와 같으며 순차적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 레이아웃 부분입니다. 로그인 소스 코드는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로그인 소스 코드입니다. 이 사진에서는 if문을 사용하여 로그인 시 리턴 값을 일로 주도록 해주고 비밀번호 불일치 시 리턴 값을 이로, 아이디가 없을 경우 영으로, 데이터베이스 오류일 때 마이너스 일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if 구문을 이용하여 사용자로부터 받은 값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저장할 수 있도록 변수를 만들고 널 값을 받을 때 성공적으로 로그인을 할 수 없는 상태이므로 리턴 값을 주어 오류 메시지 창을 띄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 성공적으로 로그인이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성공 메시지 창을 띄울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else if 값을 주고 결과를 이와 영과 마이너스 일로 주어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실패 시 여러가지 메시지 박스 창을 띄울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회원가입 레이아웃 부분입니다. 회원가입 소스 코드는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query를 적용하는 method인 피에스티엠티를 이용하였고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회원가입 시 필요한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나이, 성별, 이메일을 삽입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해당 소스 코드는 if 구문을 이용하여 이미 존재하는 회원일 시 리턴 값을 영으로, 가입 가능한 회원 아이디일 시 리턴 값 일로, 데이터베이스 오류가 나면 마이너스 일 값을 주었습니다. 세 번째, 클라이언트 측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요청할 때 전달되는 값들을 담은 변수인 request parameter를 이용하여 회원가입에 필요한 아이디, 비밀번호, 확인 비밀번호, 이름, 성별, 이메일이 나오게 코드를 넣었으며 모든 내용을 입력하지 않거나 비밀번호가 서로 다를 경우 조인 점 제이에스피로 돌아가게 했고 널 값을 받을 때 성공적으로 회원가입을 하지 못할 경우 메시지 박스 창을 통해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 if 구문을 이용하여 회원가입에 성공했을 경우 성공 확인 메시지 창을 확인한 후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게 하였고 이미 존재하는 회원일 경우 회원가입 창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마지막 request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홈페이지 사용자에게 중복 체크를 반환해주는 기능을 설정한 것입니다. 다음은 게시글 등록 레이아웃입니다. 게시글 등록 소스 코드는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query를 적용하는 method인 피에스티엠티를 이용하였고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게시글 작성 시 필요한 작성자, 글 제목, 글 내용, 파일 첨부를 삽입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오류가 났을 경우 리턴 값 마이너스 일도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파일 업로드가 가능한 형태이기 때문에 multipart request를 사용하였고 파일 크기가 십 메가바이트 이상이거나 로그인 되어 있지 않을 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 세션 객체의 setAttribute method를 사용해서 세션의 속성을 지정하게 되면 계속 상태를 유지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므로 해당 소스 코드는 게시글을 작성할 때 내용을 채우지 않으면 오류 메시지 박스 출력과 작성 화면으로 돌아가게 하였고, 성공적으로 게시물이 작성되면 성공 메시지 박스 출력과 게시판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시글 목록 레이아웃입니다. 게시글 목록 소스 코드는 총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query를 적용하는 method인 피에스티엠티를 이용하여 마이에스큐엘에 적용하였고 문자 또는 문자열을 입력받는 함수인 get 함수들을 이용하여 번호, 제목, 작성자, 작성 날짜, 첨부 파일, 조회수를 출력하였습니다. 두 번째, for 반복문을 이용하여 게시글을 작성하면 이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보여주도록 설정하였고 게시글 삭제 시 삭제된 게시글로 보여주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시글 수정 레이아웃입니다. 게시글 수정 소스 코드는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query에 적용하는 method인 피에스티엠티를 이용하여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한 데이터베이스 게시글 테이블에 게시글 수정 시 필요한 작성자, 글 제목, 글 내용, 파일 첨부를 삽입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오류가 났을 경우 리턴 값 마이너스 일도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게시글 작성 소스 코드와 동일하게 파일 업로드가 가능한 형태이기 때문에 multipart request를 사용하였고 파일 크기가 십 메가바이트 이상이거나 로그인 되어 있지 않을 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 세션 객체의 setAttribute method를 사용해서 세션의 속성을 지정하게 되면 계속 상태를 유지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게시글을 수정할 때 같은 작성자가 아닐 경우 오류 메시지 박스 출력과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게 하였고 수정글 내용에 내용을 작성하지 않을 경우 오류 메시지 박스 출력과 작성 게시글 화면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작성자 아이디로 로그인 후 수정이 완료되었을 때 점 업데이트를 사용하여 작성자, 글 제목, 글 내용, 글 형식, 첨부 파일 등을 성공 메시지창과 함께 수정이 완료되게 출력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시글 삭제 레이아웃입니다. 게시글 삭제 소스 코드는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query에 적용하는 method인 피에스티엠티를 이용하여 MySQL 특정한 아이디를 검색하고 삭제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user 아이디를 현재 서버가 가지고 있는 세션 값을 이용해서 체크할 수 있게 하였고 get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서버에 데이터를 요청하여 작성자와 동일한 아이디가 아닐 시 삭제 권한이 없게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request 점 get session을 이용하여 이전 소스 코드와 같이 작성자와 동일한 아이디가 아닐 시 권한이 없게 설정을 하였고 작성자 아이디가 일치할 경우 삭제가 완료되어 게시판 목록창으로 돌아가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첨부 파일 다운로드 레이아웃입니다. 첨부 파일 다운로드 소스 코드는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정한 아이디를 검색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고 문자열 형태로 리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두 번째, get 파라미터를 이용해 서버에 데이터 요청을 하여 작성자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하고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메시지 박스 창을 출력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기본적인 소켓 프로그램과 하는 방식이 비슷하게 기본적으로 한 개의 파일과 skip 변수를 만들어 실제로 저장이 되어 있는 파일을 가져와서 객체에 초기화해주고 그 파일을 input stream으로 읽을 수 있도록 하여 설정 파일 오류가 날 시 다운로드가 되지 않게 설정하였고 제이에스피로 생성한 데이터라고 설정해놨습니다. 네 번째, 오류가 발생하지 않아서 정상적으로 전송되는 경우에 엠에스아이이로 설정, 데이터를 실제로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코드로 출력하였고 현재 데이터를 보낼 수 없는 경우에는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창을 띄우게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시글 답변 레이아웃입니다. 게시글 답변 소스 코드는 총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답변 대상이 되는 글을 가져오게 하였고 부모 글을 기준으로 작성자, 제목, 내용, 파일을 가져와 답변글을 달 수 있게 출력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시판 paging 처리 레이아웃입니다. 게시판 paging 처리 소스 코드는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함수의 다음 페이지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존재한다면 반환값을 true로 설정하고 실패 시 false 반환값을 boolean 함수로 설정하였습니다. 또 target page를 통해 페이지가 얼마나 존재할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도록 설정하고 기본적으로 오류값을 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시작 페이지를 정의하여 page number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일 경우 start page에서 십을 빼서 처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전의 target page 함수를 이용하여 페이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고 이 결과값에 따라 페이지 링크를 보여줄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세 번째, int 함수 page number를 활용하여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고 시작 페이지가 십을 더한 값보다 작을 경우 원하는 링크 페이지로 갈 수 있도록 설정하고 시작 페이지에 구를 더한 값보다 현재 페이지가 클 경우 한 번에 여러 개의 페이지를 보여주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구현 산출물 설명을 마치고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캡스톤 디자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